안녕하세요, 유준입니다. 오늘은 러플 튜토리얼로 배우는 Python 마지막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은 임무 수행 도중 미로에 갇혔어요 라는 미션으로 미로를 탈출하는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미로를 제가 미리 러플로 구현을 해놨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오늘은 약간 가벼운 코드를 한번 작성해보고 마무리 짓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렵지 않은 코드예요. 어렵지 않은 코드인데 여러분 논리적 흐름으로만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함수를 하나 선언을 할 거예요. 함수를 하나 선언을 해서 a라는 함수를 repeat해서 이런 식으로 반복을 여러 번 해서 이 미로를 탈출하는 함수를 만들어 볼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은 이 함수 이름은요, 여러분들 이 함수 이름만 보고도 이 함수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코드를 고치거나 다른 사람이 여러분 코드를 보고 해석할 때 어떠한 함수인지 알아낼 수 있겠죠. 여기서 우선은 만약에 front is clear라면 어떻게 될까요? move, 앞으로 움직여야 되겠죠? 앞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while on beeper라면 두 가지 종류가 있죠. beeper가 여기 하나 있는 종류가 있고요. 구십구 개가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x는 영으로 놓고요. peek beeper를 합니다. 그리고 peek beeper를 하는 동안 이렇게 x는 x 플러스 일을 하게 되죠. 만약에 x가 구십구 개라면 turn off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일 경우에는 어차피 죽기만 하는 거니까 이게 굳이 수행이 안 되게 되겠죠. 뭐 x가 일이면 그냥 간다 뭐 이런 코드는 없어도 되겠죠. 그리고 이 흐름에 맞춰서 지금 이 줄에 맞춰서요. 이 줄이 아닌 이 줄에 맞춰서 다시 코드를 짤 거예요. 이번에는 elif front is clear가 아니고서 right is clear라면 clear라면 어떻게 될까요? Repeat turn left 세 번을 해야 되죠. Right is clear라는 것은 앞이 막혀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만 뚫려 있으면 오른쪽으로 돌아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elif left is clear라면 이번에는 앞도 막혀 있고 오른쪽도 막혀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turn left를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어떤 상황이 있을까요? 마지막 상황 맞습니다. else죠. else. 여기서는 앞도 막혀 있고 오른쪽도 막혀 있고 왼쪽도 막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사방이 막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repeat Turn left to 뒤로 도는 거였죠. 그래서 이렇게 수행을 하면 제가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이름을 바꿨죠? 네, 수행이 바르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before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잘 끝났다는 메시지까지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이 알고리즘은 어떤 데서 지금 코드를 구현한 거냐면, 항상 미로를 탈출할 때는 오른쪽 벽면이나 왼쪽 벽면을 잡고 탈출하게 되면 미로를 탈출할 수밖에 없어요. 미로를 탈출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른쪽 벽면이나 왼쪽 벽면을 어떻게 짚고 갈 것인가, 이 로봇이 결국엔 front is clear나 left is clear나 right is clear 같은 것을 이용해서 그 센서를 이용해서 옆을 짚고 넘어가는 거겠죠. 그런 것들을 코드로 구현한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실생활에 있는 문제를 여러분들이 코드로 해결해 나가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해보시기 바래요. 조금 더 공부를 해보시고 싶으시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알고리즘, 이 알고리즘에 대한 공부를 조금 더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태까지 한 러플을 조금 더 열심히 해보셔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학년에서는. 그리고 이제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올라가셨을 때는 실제 파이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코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파이썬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어떤 게 부족했는지, 또 러플에서는 못 배웠던 것들을 그 파이썬에서 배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